제가 술 취한 장면들이 꽤 있었는데 첫째, 둘째 날 그거를 몰아 찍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미 이제 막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그 열정이 가득 있었기 때문에 되게 <laughs> 열심히 했었던 것 같고, 오히려 초반에 이제 그런 어떤 그렇게 좀 보여줄 수 있는 연기를 하고 나서 드라마를 찍으니까 조금 편한 부분도 있었고, 좀 오히려 이렇게 카메라랑 친해질 수 있는 어떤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카메라랑도 그랬지만 두 분도 그 씬을 찍고 나서 급격히 친해졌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.
좀 이제훈 씨가 좀 무서워했던 것 같기도 하고.
그 씬 찍고 나서. 예.
저도 이제훈 씨 파수꾼 때부터 <laughs> 너무 팬이었고, 저도 되게 꼭 같이 작업하고 싶었던 배우였고요.
아,
이제훈 씨가 이제 뭐 시그널이나 되게 장르적인 드라마를 많이 했잖아요. 영화도 그렇고.
예.
그래서 어떤 느낌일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처음 딱 봤는데 되게 상큼하더라고요. 저랑 동갑이라고 <laughs> 했는데 되게 더 이렇게 상큼상큼한 매력이 있어서 되게 기분 좋게 하는 매력을 갖고 있는 배우라고 생각했고, 저도 이렇게 드라마 하면서 이 배우 이제훈이라는 <laughs> 배우가 왜 로코를 이제 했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되게 그러니까 에너지가 되게 밝고
그쵸, 바르고. 예.
상큼한 <laughs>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저희 드라마가 보시면 알겠지만 스릴러 장르도 있고 로코 장르도 있잖아요. 근데 그 이제훈 씨 캐릭터가 되게 중화시키는 듯한 느낌을 되게 줘서 아마 이렇게 영화 드라마 보시면 뭔가 스릴러 같은데 되게 상큼하다 하는 매력은 아마 이제훈 씨가 갖고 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젊은 부부 같은 느낌을 이렇게 이끌어 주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저도 동갑은 처음이라 이렇게 말을 놓는 상대 배우가 없었었거든요. 근데 되게 어색한 거예요. 안녕 이런 게. <laughs> 그래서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그 동갑 그 말을 놓음으로써의 그 편안함 그런 것들이 부부 역할에 조금 도움이 더 됐던 것 같습니다.
그나마.